계산을 해요?
네, 그 저기 여성분이 계산해 주실 거거든요.
아, 저분이요?
네.
아, 예, 예, 예.
아, 잘 먹었습니다. 회사에서 봬요.
어?
잘 먹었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어?
저분 거 여기다가 같이 계산해드리면 돼요.
저요?
예.
저예요?
같은 직원분 어?
저 아닌데?
저분이 달아놓고 가셨는데?
저요? 잠시만요.
예.
계산하셔서 어디?
예, 아, 네, 예, 네,
아니, 계산. 아, 근데 제가 뵌 적이 없어가지고, 아니, 저한테 달아놓고 가신다고 하니까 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.
네. 아, 제가 사실 돈이 없어가지고 좀 계산을 부탁드린 거거든요.
네? 아, 저한테 부탁을 한 게 아니라 사장님한테 얘기하신 것 같은데.
네. 계산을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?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.
저요?
네.
아니, 가방도
아, 이건 가짜, 이거 돈이 진짜 없어가지고. 네.
아, 돈이 없어.
예.
아, 여기 핸드폰으로 그거 계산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저 핸드폰 결제가 안 돼가지고.
네.
네.
아니, 어디 가세요?
네, 네.
아, 잠시만요.
예, 예.
지금이 아직 잠시만.
예, 아, 예, 아, 네. 가봐야 돼가지고 제가 그 계산만 좀 부탁.
네? 도와드릴까요? 제가요?
네, 계산 좀 해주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본인이 드시고 본인이 하셔야죠.
네, 아, 네, 예, 저, 예.
사장님, 여기 계산하신대요. 잠시만요.
네, 계산이요?
사장님!
계산 네. 뭐 도와드릴까요?